애굽에서 10가지 재앙으로 바로와 다툼을 끝내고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광야로 나온 지 45일이 되는 날이 되었습니다. 1절에 보니까 오늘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15일이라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마라에서 엘림까지는 약 한 11km 정도가 됩니다. 엘림, 상수리 나무라는 그런 뜻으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후에 두 번째로 진을 쳤던 것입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 보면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마라와 신광야 사이에 있는 엘림은 오아시스 지역입니다. 그래서 물샘 12과 종려나무 숲이 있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엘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독을 풀고 광야의 행진을 시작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불만, 원망 이런 것들을 터뜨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엘림에서 물을 마셨고 함께 그늘에서 휴식을 취했습니다. 그리고 만족스러운 것 같은데 그들은 그렇지 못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유는 먹을 것이 없다 그렇게 불평했습니다. 2절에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 한 달치 정도 식량을 준비해서 나왔습니다. 그런데 양식이 떨어지게 되었고 이제는 굶주린 상태가 되어갑니다. 애굽을 떠나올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달치 식량을 준비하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200만, 300만 되는 숫자가 먹는 식량은 아마 상당한 양이 되었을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 엄청난 식량을 구할 수도 없는 암담한 상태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암담한 현실 앞에 자신들이 직면한 문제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곧 그들의 말이 불평으로 번져나갔고 지도자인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원망하기 시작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비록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지만 애굽에서는 고기와 떡을 먹을 수 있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광야에서 이렇게 굶어서 죽는 것이 마땅하냐라고 그렇게 원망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차라리 굶어 죽을 바엔 차라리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내리신 재앙 가운데 죽었으면 더 나았지 않느냐고 그런 원망까지 하게 됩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불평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지 않습니까? 앞서 사흘길을 건너서 마라에 도착했을 때 쓴물을 마신 것 때문에 한바탕 소동을 일으켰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출애굽기 15장 23절 보니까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뜨거운 사막 광야를 행진하면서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물이 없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러자 모세는 지체하지 않고 그 쓴물을 단물로 바꾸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흥분들을 가라앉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신광야에서 이스라엘은 상당히 논리적으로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흥분한 상태로 계속해서 자신의 정당성을 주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3절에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라고 그렇게 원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완전히 막 가자는 얘기입니다. 생떼를 쓰고 있고 배은망덕하고 뻔뻔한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성경 민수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무엇을 먹은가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11장 5절 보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을 것을 생각나거늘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고기 가마 곁에서 육고기를 배불리 먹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먹은 것처럼 그렇게 포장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요? 광야에서 지금 먹을 것이 없는 것 때문에 불평하고 그래서 애굽의 음식보다 더 못하다라고 그렇게 불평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고대 사회를 연구했던 많은 분들의 학자들이 애굽에 있었던 사람들이 주로 주식이 빵으로 많이 먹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빵 종류가 57가지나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요, 자신이 유리한 대로 늘 생각을 합니다. 과거는 늘 변형시켜서 현재의 상황보다 더 좋았던 것처럼 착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억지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럼 사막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40년 광야 생활을 할 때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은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곳에는 결코 농사를 지을 수도 없었고 주변 나라에서 식량을 구할 수도 없는 그런 막막한 가운데 생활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굶긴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모든 문제는 하나님의 손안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해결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지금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16장 4절과 5절에 보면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거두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제6일에는 갑절의 양을 거두도록 명령하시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일용할 양식을 주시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그래서 우리의 양식을 공급하시는 분이 누구인가를 보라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섯째 날에는 갑절로 거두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어떻게 지켜야 되기 위해서 그래서 갑절로 거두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됩니다. 우리가 16장을 읽으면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뭘까? 원망이란 단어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향한 원망인 것을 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놀라운 계획도 그것도 다 무시하고 일이 잘 되지 않으면 원망부터 하는 것들을 보지 않습니까?
물론 그들의 원망의 대상은 모세와 아론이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그 모세와 아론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원망인 것을 보지 않습니까? 표면적으로는 당신 때문에 그렇다고 얘기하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원망이 잘못된 것은요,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이 원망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원망에 대해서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래, 너희들 필요한 거 다 채워줄게라고 약속합니다. 12절 보니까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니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원망하는 것도 다 듣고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그냥 알았다, 너희들 원망하면 원망한 대로 살아라, 그렇게 얘기한 것, 그 원망에 대해서 왜 그런가 마음을 헤아려 보시는 하나님인 것을 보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 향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 하나님이 그 영광을 받으십니다. 근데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을 터뜨린 것도 하나님은 다 듣고 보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그럼 성경 잠언 19장 3절에 사람이 미련함으로 자기 길을 굳게 하고 마음으로 여호와를 원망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내가 미련하게 행동해놓고 하나님을 탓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13절에 그날 저녁에 메추라기를 진 사면에 덮게 하셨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40년 동안 200만, 300만 되는 사람들이 먹을 엄청난 메추라기, 먹을 음식들, 필요한 물들, 필요한 어복들 하나님께서 다 공급해 주셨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에 늘 메추라기가 함께 모이게 되고, 14절 보면 아침 이슬이 마른 후에 지면은 서리 같은 작은 것들이 넘쳐났다라고 합니다. 만나입니다. 여러분, 만나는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만나를 이것이 무엇이냐라는 그런 이름의 뜻입니다. 여러분, 만나는 송진이나 고수풀 씨앗처럼 생겼습니다. 그래서 고수풀은 항상 맛을 돋우는 데 사용했던 작고 하얀 나달이었습니다. 근데 만나는 꿀 썩은 전병이나 감람나무 기름에 섞인 과자와 같은 그런 맛이었다라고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기 16장 31절 보니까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썩은 과자 같았더라. 민수기 11장 8절 보면 백성이 두루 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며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썩은 과자 맛 같았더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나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먹여주셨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 만나 한 오멜을 간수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먹이시는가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증거기 안에 그 만나를 집어넣도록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 허락한 십계명 모세 지팡이 만나 항아리를 넣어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원망했던 그것을 들어주시면서 만나를 통해서 내가 너희들을 먹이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35절 보니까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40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오멜 그런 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하는 그 측량의 단위인 것을 보게 됩니다. 에바의 10분의 1 그러는데 약 2.2리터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먹었던 만나의 하루 분량이라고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자세하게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시고 함께 하고 계시는 분이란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먼저 하나님 향해서 원망을 먼저 터뜨리게 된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람이 당하는 환경과 처지는 다 똑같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떤 상황과 환경처에서 보여진 사람은 여러 가지 달라지는 모습으로 함께 보여집니다. 어떤 사람은 똑같은 환경인데 감사를 찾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똑같은 상황인데 원망과 불평을 찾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언제나 나한테 나쁜 일이 먼저 벌어지고 좋은 일은 빗나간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김 지사와 함께 중고차를 사러 가는데 김 지사는 차도 괜찮고 고장도 없고 좋은 차를 사게 되는데 나는 내가 선택하고 좋은 것처럼 보이던 차가 고장이 계속 나고 좋지 못한 것이 나에게 온다, 그렇게 불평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를 생각해 보십시오. 흔히 그 많은 사람 중에 유독 내가 번개를 맞을 확률이 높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확률이라는 것은 나에게 유독 야박하게 다가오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 입술이 고백이 어떠한가를 보게 됩니다. 내가 선포하고 심은 대로 거두어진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럼 감사를 고백한 사람은 감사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원망과 불신과 불평을 심은 사람은 그것을 거두게 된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닥친 일과 환경을 나는 어떻게 바라보고 평가하고 있는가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똑같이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모세와 아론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기대하고 있는데 다른 모든 백성들은 하나님 향해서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망의 마음이 왜 들어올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렇게 허락하신 뜻이 있을 거야라는 생각을 갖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실 것을 믿는다고 입술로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향한 하나님의 뜻이 생각하고, 여러분, 그러면 사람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감사로 그렇게 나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기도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기대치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실 일들을 기대하며 기도합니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죄성을 갖고 있는 인간은 늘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들을 먼저 찾습니다. 왜? 그게 너무나 쉽고 빠르니까요. 감사를 찾는 것보다는 원망과 불평이 더 쉽습니다. 원망과 불평은 가르치지 않아도 훈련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이 원망과 불평이지 않습니까? 근데 감사는요, 훈련이 되어야 됩니다. 날마다 내 입술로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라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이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실 믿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것을 허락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니 감사합니다라는 사람, 그게 감사의 훈련이지 않겠습니까? 애굽에서 10가지 재앙으로 모든 애굽 사람을 죽이는 놀라운 기적을 이스라엘 백성이 보았지 않습니까? 홍해가 갈라지는 놀라운 기적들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증거해 주셨습니다. 애굽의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을 잡기 위해서 추격해 왔습니다. 그럴 때 백성들은 다 죽게 되었다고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는 홍해에서 애굽의 군대를 다 수장시켜버리는 일들도 보게 했습니다. 여러분, 애굽에서 홍해로, 홍해에서 마라로, 마라에서 엘림으로, 엘림에서 신광야로 이어지는 한 달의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놀라운 기적을 보았지 않습니까? 몇 년 전에, 몇십 년 전에 본 것이 아닙니다. 며칠 전에 그 모든 사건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그들의 입술은 원망과 불평이 사라지지 않는 것들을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가 되신다고, 하나님이 나의 길을 예비하시는 분이라고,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는 분이라고 고백하지 못하는 그들의 삶을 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은 모세와 아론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짜게 해준 내 아내 때문에, 내 남편 때문에 내 삶이 꼬인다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라고 한 이 교회 때문에 내가 참 힘든다고, 내 마음이 상처를 받았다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부르시지 않았다면 나는 괜찮을 텐데, 그런 엉뚱한 소리를 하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왜? 원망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메추라기를 하나님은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 중에 혹시 이런 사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작은 메추라기 보면서, 아니 하나님 주실라 그러면 메추라기 말고 닭 정도는 주셔야지, 그래야 먹을 게 더 많지요 라고 그렇게 불평을 하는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메추라기는 작은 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메추라기 말고 닭을 주면 이스라엘 백성은 또 뭐라고 얘기할까요? 하나님, 닭보다는 소고기가 더 맛있지 않습니까? 그럼 소고기를 주셔야지, 그 메추라기 닭 그런 거 주시지 말고 더 맛있는 거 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또 원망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늘 이런 마음이 있어요. 메추라기보다는 닭이 좋고 닭보다는 소고기가 좋고, 그래서 더 좋은 것을 늘 생각하면서 그거 못 가지면 원망하고 불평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전세 살다가 20평 아파트 사서 야 기분 좋은데, 근데 친구가 전화합니다. 종화야, 내 아파트 35평 샀다. 그거 평당 3천만 원짜리 내가 샀다. 니는 평당 얼마고? 평당 400 하재. 그러면 막 기분이 확 상하지 않습니까? 나는 평당 400짜리 20평 사서 기분 좋다고 막 했는데 지는 평당 3천만 원짜리 35평 샀다고 자랑하는 그 순간에 우리의 마음의 감사가 사라져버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하는 것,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합니다. 매일 주지 말고 일주일치를 딱 주면 한 번 딱 거둬가지고 일주일치 딱 먹고 다른 날은 좀 편하게 쓰면 되겠는데 매일 아침에 나가서 거두라. 그리고 이것도 불편하고 그래서 원망하는 사람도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원망, 불평은 어디에서든지 찾을 수 있는 것이 사람입니다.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왜 공급해 주셨습니까? 우리의 공급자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거 모르고 일주일치 주면 되지, 한 달치 주면 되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영성은요, 매일매일 먹는 만나를 통해서 우리의 영성이 발전하는 것입니다. 일주일 동안 성경 한 번도 안 보고 탁 와가지고 하나님, 제가 잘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속으로 그럽니다. 어떻게 잘 살았니? 일주일 동안 쫄쫄 굶고 왔는데. 매일매일 만나도 먹지 않고 그렇게 일주일을 쫄쫄 굶고 왔는데 어떻게 잘 살았다고 얘기할 수 있냐? 여러분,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매일매일 주시는 만나를 먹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딱 가서 그냥 큰 식당 가든지 아니면 뷔페 가서 실컷 먹었다고 내일 나는 일주일 동안 안 먹을 거야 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 먹었으면 뷔페를 가든 좋은 식당을 많이 가서 먹고 오든 내일 되면 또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먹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과 교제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일상의 삶이라고 얘기합니다. 성경 요한복음 6장 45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목마르지 않고 배고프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이 생명의 떡이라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만나를 얻기 위해서는 아침 저녁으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야, 많이 가져가려고 하지 마라, 욕심 부리지 마라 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거 많이 거둬가도 다음날 되면 다 썩어버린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근데 욕심이 생기면 어떻게 합니까? 모아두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썩어버린다고 했는데 듣지 않고 내 욕심대로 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하루하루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가 있다고 그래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는 더 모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욕심은 이렇게 끝이 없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욕망, 내 욕심, 내 생각대로 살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모아두면 다 사라져 버리고 사라지면 우리의 마음이 상하고 원망하고 하나님 실컷 모아놨더니 한 방에 날아가네요. 하나님 그럴 수 있습니까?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내일 것은 내일 내가 허락해 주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는데 내일을 우리가 못 믿습니다. 하나님 내일 어떻게 보장할 수 있습니까? 내가 모아놔야 내일이 보장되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매일매일 이스라엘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그렇게 인도해 주시고 그 구름기둥 불기둥 따라가면 되는데 하나님 혹시 불기둥 사라지면 어떡합니까? 하나님 그곳에 함께 하신다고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렇게 원망하는 것입니다.
더 많이 가져야 되고 더 많이 누려야 되고, 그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 보지 못하고 땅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놓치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왜 내 인생은 꼬이고 왜 인생은 힘들고 왜 이렇게 나는 항상 불행할까, 이런 생각을 갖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요. 여러분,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은 불행하지 않습니다. 아프리카에 사는 사람들하고 제가 늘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분들의 사는 모습을 방송으로 보면 우리는 호화 호텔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집에 가면 샤워 마음껏 할 수 있고 시원한 물 마음껏 마실 수가 있고, 근데 그들은 물 들어가서 흙탕물 떠와서 그거 애들 먹고, 그거 집도 희한한 집이지 않습니까? 우리 화장실보다 더 못한 집에 그들이 살고 있지 않습니까? 번번이 먹을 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다 갖고 차도 있지요. 에어컨도 있지요. 냉장고가 집에 한 대 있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김치 냉장고 따로 있고 다른 냉장고 있고. 여러분, 대한민국 사람은 불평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불평하지 않습니까? 옆에 있는 사람은 일주일에 한 번씩 해외여행에 가고 일주일에 한 번씩 밖에 나가서 외식하는데 우리는 그래 못하네. 아유, 내 삶이 힘든 모양이야. 여러분, 이게 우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200만, 300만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시고 매일 아침과 저녁 만나를 주시고 그렇게 하는데도 불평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됨을 잊어버리면 이런 불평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16장 20절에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들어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그럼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내 욕심대로 내 욕망대로 그렇게 살려는 사람들, 더 많이 가지고 누리기 위해서 그렇게 했던 것, 그게 다 불에 타버리고 홍수에 다 실려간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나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운 계획들 내 뜻대로 된 것이 얼마나 있습니까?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내가 세운 계획 때문에 제가 지금쯤은요, 큰 건물주, 큰 회사 사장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쪽박 찼지 않습니까? 내 계획, 내가 20대는 이렇게 하고 30대는 40대는 어떻게 할 것이다. 인생의 계획을 세워서 기도하고 그래 살았지만 안 되었습니다. 왜요? 내 계획이니까요. 하나님의 뜻 앞에 순종하지 못하고 내 욕심과, 그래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으로 세운 계획들은 다 허물어질 수밖에 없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만족하지 못하고 더, 더 그러다가 인생이 비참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인생의 미래 누가 보장해 줄 수 있습니까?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눈앞에 보이는 것들 붙들고 하나님이 내일도 공급해 주실 믿음이 없으면요, 나는 움켜쥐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보험이 없네, 내가 적금이 없네, 내 연금이 부족하네, 그 소리를 늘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제도 우리에게 공급해 주셨던 하나님, 오늘 여러분 굶고 오지 않았잖아요. 아침에 전 떡을 먹습니다. 우리 집사람이 밥을 안 줘서 밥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떡을 좋아하니까 떡을 먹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주셨고 어제도 주셨습니다. 내일요, 하나님 주실 것입니다. 없으면요, 하나님 데려가시겠죠. 야, 종아야, 천국에 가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불러주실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이런저런 이유를 이야기할 것입니다. 내 미래의 삶을 보장은 이것이 하나님께서 안정계신 보다 그것이 더 낫다는 얘기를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준 반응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먹고 입고 누리는 것, 나의 노력, 나의 결과물로 생각하고 살아가면 그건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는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뭘 해줘? 내가 열심히 아침부터 회사 나가서 일해서 이만큼 내가 거둔 거지. 내가 땀 흘리고 수고 안 했으면 이거 어떻게 돼? 이렇게 말하는 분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말이 어떤 마음으로 말했는가 대충은 우리가 이해를 할 것입니다. 여러분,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안다면 여러분, 나에게 베푼 은혜가 없는 것처럼 말할 때 조금만 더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일할 수 있는 건강 주신 하나님, 내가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삶의 터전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기 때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과 내 힘으로 살려고 하는 사람의 결과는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망각하면요, 이스라엘 백성과 별 다르지 않는 모습으로 얘기하게 됩니다. 그럼 입술에서는 원망이 터트려져 나오는 것입니다. 욕심과 욕망은 성도의 심령을 메마르게 하고 부패하게 하는 그런 결과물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만나의 유통기한은 하루입니다. 하루가 지나면 만나가 썩듯이 우리의 잘못된 생각과 욕심 때문에 우리는 썩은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향해서 내가 너희의 아버지가 되며 내가 너희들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도 깨닫지 못하니까 원망과 불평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이스라엘 백성과 별 다르지 않다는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나는 이스라엘 백성보다 괜찮은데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주면서 갑절로 거두라고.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삶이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 책임져 주시는 분을 믿는다면, 그러면 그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뜻에 따라가면 우리의 삶은 감사가 넘칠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 안 되면 원망과 불평이 따라오게 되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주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내 필요를 아시고 공급해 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도 책임져 주실 분이 하나님입니다. 여러분의 아버지 어머니가 책임져 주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남편이 언제까지 책임져 줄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다는 그것을 깨달았다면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보면서 이야, 저러면 안 되는데 라는 마음을 가졌다면 우리는 내 마음을 바꾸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감사로 살겠습니다.
원망하고 싶은 마음이 이만큼 올라올 때도 내 입을 다스려야 됩니다. 내 생각을 다스리고 하나님, 나를 이끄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왜 제가 이런 말을 할까요? 저도 잘 안 되니까요. 원망은 바로바로 나오는데 감사는 생각하고 생각해야 나오니까요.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우리나 다르지 않는 모습입니다. 우리 한번 한 주간 살아가면서 하나님, 이것도 감사하고 저것도 감사한 것들을 한번 찾아보시고, 원망의 눈으로 보면 다 원망의 눈으로 보일 수 있는 것들을 조금 다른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면 감사가 되어질 것입니다. 이 은혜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우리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